조속한 지하철 5호선 김포 연장을 위해 올해 상반기 내 노선 확정 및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50만 김포 시민의 안전 확보와 이동권 보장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기본계획 수립과 실시 설계 등 신속한 향후 절차 진행만이 김포의 교통 혼잡도를 해결하고 시민의 안전을 확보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이번 제22대 총선 과정에서 5호선 김포 연장이 김포시에 가장 필요하고 우선적인 과제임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모든 후보가 5호선 김포 연장 사업의 예타 면제와 조속한 착공을 공약으로 내세웠고, 김포 시민들은 극심한 출퇴근 교통난 해소를 위한 5호선 신속 추진을 주문했습니다. 이에 이번 총선에서 당선한 저 김주영, 박상혁은 김포 시민의 염원을 받아 정부와 여당의 예타 면제를 통한 5호선 김포 연장 조속 착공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저희는 지난해 2월 5호선 예타 면제를 위한 국가재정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민주당은 김포의 교통문제 해결을 위해 5호선 예타 면제 법안을 당론으로 채택하고 지난해 11월 국민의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기획재정위원회 경제재정소위를 단독 처리하며 단독 처리를 감행했습니다. 또한 5호선 연장 노선 확정 즉시 절차에 착수할 수 있도록 올해 국비 본예산안 부대 의견으로 노선 합의 시 관련 예산 집행을 지체 없이 진행한다는 내용을 반영했습니다.
지난 1월 19일 국토교통부 산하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5호선 김포 연장 노선에 대한 중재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5호선 김포 연장의 조속한 착공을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김포시와 인천시가 국토부 중재안에 대한 합의를 통해 노선을 확정하고 제4차 광역교통 시행계획에 반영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과제는 무엇보다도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입니다. 그러나 5호선 예타 면제 법안은 기재부와 여당인 국민의힘 반대로 아직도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번 총선에서 확인된 바와 같이 김포의 교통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 여당이 진짜로 응답해야 할 차례입니다. 총선에서 드러난 엄중한 민심을 받들어서 올해 상반기 내에 예비 타당성 면제를 확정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21대 국회 임기 내에 5호선 예타 면제 법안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합니다. 기재위원장을 맡고 있는 국민의힘과 정부인 기재부의 적극적인 협조를 촉구합니다.
지난 2월 열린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최상목 경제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은 김주영 의원님의 질의에 5호선 김포 연장 관련 예타 면제를 포함해 가장 빠르게 착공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 정부 책임을 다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국민과의 그 약속은 이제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김주영, 박상혁 의원은 제22대 국회에서도 재선 의원으로서 5호선 연장이 김포 시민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빠르게 착공될 수 있도록 끝까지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2024년 4월 17일 더불어민주당 김포갑 국회의원 김주영, 박상혁. 네, 이상입니다.
노선 그 저기 인천항과 뭐 우리 김포시안, 그다음에 중지안 있는데 거기 2조 7천억에서부터 3조 조금 넘는 그런 수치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중지안으로 3조 정도 되는 걸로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저희가 기자회견을 한 이유는 총선 이후에 최초의 기자회견을 하는 건데, 그 의미가 이 총선에서 나타난 민의는 빨리 5호선을 착공하라는 거지 않습니까? GTX 문제하고 인천 지하철 2호선 김포 연장은 지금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고 올해 상반기 정도 말에 이렇게 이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문제는 5호선 문제의 빠른 착공인데, 이를 위해서는 가장 관건이 예비타당성 조사 문제고, 또 이 조사 이걸 빨리 매듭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우리 21대 국회에서 할 수 있는 문제이고, 지금 기재위 법안 심사소위 통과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알기로는 5월 달에도 한두 차례 정도 본회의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이 본회의 안에 우리 국민의힘과 정부 여당이 이 문제를 전향적으로 해서 통과를 시키고 이런 부분을 다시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던 거고요. 좀 전에 그 비용 문제는 김정원님께서 잘 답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재부 장관이 지난 2월 27일 날 기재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답변한 내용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포함한 가장 빠른 방안을 찾아서 김포 시민들의 교통권과 또 안전을 책임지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그 예타 면제를 신속하게 진행하고 정부 차원에서 그런 결론을 내린다면은 그 부분은 그렇게 진행하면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경기도나 인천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의원님들과 당선인들이 정말 많은데요. 관련 문제 중에서는 교통 문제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예타에 있어서 값을 채우지 못해서 실제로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사업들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 이 김포를 시작으로 다른 지역에서도 이 교통 문제 해결을 위한 이 사업이 추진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견도 좀 듣고 싶습니다.
다른 지역의 문제 포괄적으로 답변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김포는 아시다시피 접경 지역으로서 여러 가지 사실은 불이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부 주도하에 이기 신도시가 건설이 됐는데 거기에 대한 교통대책이 전혀 없이 된 거거든요. 지금도 이제 콤팩트 시티가 완공되는 시점이라면은 지금 준비해도 예타 면제 받고 출발을 하더라도 늦다. 그리고 올림픽대로도 포화 상태입니다. 이런 교통 문제에 대해서 정부는 명확하게 사실 정부 주도로 추진하는 사업에 대해서 교통대책까지 해결을 해야 된다. 교통대책뿐만 아니라 과밀학급 문제까지도 해결을 해야 된다. 정부가 손 놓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촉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한 가지만 다른 지역에서도 예타 면제를 심지어 하더라도 바로 다음날 착공하는 게 아니거든요.
한 가지만 더 말씀 주시면.
여러 가지 제가 관련된 교통 사례를 보면 그러면 거기에 어떤 설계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유일하게 단축할 수 있는 기간은 이 예타 면제 외에는 이 공사 기간을 단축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설계를 안전 문제도 있는데 설계를 소홀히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럼 결국 이 예타 문제는 기재부총리가 답변한 바도 있고 또 많은 국민들이 김포의 교통 문제의 심각성은 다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정부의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잠깐, 여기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건강과 행운 장수를 기원합니다.